안녕하세요. 시즌플라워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로벨리아인데요. 로벨리아는 저희가 여섯 가지를 생산하였고, 작년에 푸른색이 인기 많아서 푸른색도 더 많이 생산하였고, 이렇게 분홍 색깔 계열도 같이 생산을 했으니까 같이 구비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. 약간 서늘한 곳에서 꽃을 더 잘 피우고 더 오래가는 성질이 있고 제법 추위에도 강해서 겨울철부터 인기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. 많은 분들이 로벨리아를 키워보셔서 아실 수도 있는데, 로벨리아 같은 경우는 약간 걸이용 화분으로 해서 많이 걸어 놓으시는 경우도 있습니다. 큰 화분에 여러 개 모아서 심기도 좋고 풍성하게 자라는 모습이 더욱 예뻐서 인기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. 잔잔한 꽃을 좋아하시는 분들 꼭 구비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